그래서 얘는 과육을 먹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고, 어, 그래서 우리가 커피 씨를 이용하는 건가요? 뭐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먹을 건 별로 없다. 안녕하세요. 카페비하인드 김사장입니다. 오늘은 커피의 가공 방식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영어로는 프로세싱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커피 열매를 따서 그걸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상태의 생두, 그러니까 안에 있는 그린 빈을 빼내기 위해서는 커피 열매 껍질을 벗기는 과정이 들어갑니다. 어, 단순히 그냥 벗기면 될 것 같지만 이 벗기는 과정의 방법에 따라서 커피의 맛에 영향을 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커피 이름들을 보면 음, 어떤 어떤 커피 이름 뒤에 내추럴이라는 단어도 붙고 어떤 건 또 washed, 뭐 허니 이런 단어들이 붙어 있어요. 그런 걸 보고 우리가 이제 가공 방식이라고 얘기하는데, 오늘 그 가공 방식에 대한 얘기를 좀 드려볼게요. 가공 방식을 얘기하기 전에 먼저 커피 체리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좀 아셔야 되는데, 커피 체리도 그냥 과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어떤 체리, 그리고 복숭아, 자두 이런 거랑 좀 비슷한 구조로 생겼거든요. 어, 요렇게 생겼습니다. 네, 요렇게 생겼고, 요게 이제 열매죠. 열매인데 열매를 여기가 이제 꼭지 부분이고요. 요거를 요렇게 딱 자르면 단면이 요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 단면을 이해하시면은 오늘 얘기하는 커피 가공에 대해서 좀 이해하시기 쉬운데, 여기 안에 보이시는 요 노란색 콩이 요게 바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커피 생두예요. 로스팅하기 전에 콩. 그리고 여기 사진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요 노란색 콩을 둘러싸고 있는 아주 얇은 막이 하나 더 있어요. 우리가 복숭아 같은 것도 보면 그 안에 좀 딱딱한 껍질이 있잖아요. 그 씨가 있잖아요. 근데 사실 그게 씨가 아니라 그 씨를 깨보면 안에 진짜 씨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역할을 하는 여기 딱딱한 껍질이 하나 있습니다. 요거를 parchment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요 딱딱한 껍질 바깥으로 과육이죠. 과육. 그 과일의 단맛을 가지고 있는 과육, 뭐 복숭아 맛있죠. 네, 체리도 그 과육을 먹는 거죠, 우리가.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바깥에 껍질이 있습니다. 껍질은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반질반질하게, 예, 일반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과일의 형태인데 씨가 두 개가 들어있다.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고, 그리고 의외로 과육이 얼마 없다. 그래서 얘는 과육을 먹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고, 어, 그래서 우리가 커피 씨를 이용하는 건가요? 뭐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먹을 건 별로 없다. 대신 씨가 크게 두 개 있는데 이게 우리가 먹는 커피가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어, 요 껍질 부분을 이제 어떻게 까내느냐가 사실 커피를 가공하는 방식인데, 가장 보편적으로 쓰는 방식 두 가지가 내추럴 가공이라는 게 있고 washed 가공이라는 게 있습니다. 먼저 내추럴부터 설명을 드리면, 어, 가장 기본적이고 가, 또 개가 짖네요. 네. 아, 저놈의 개는 진짜. 네, 먼저 내추럴 가공부터 말씀을 드리면, 내추럴은 아까 보신 빨간색 열매를, 어, 그냥 바닥에 햇볕에 널어서 말리는 거예요. 어, 바닥에 널어서 말리기도 하고요. 바닥에 patio라고 부르는 평평한 형태의 단단한 바닥을 만듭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콘크리트 같은 바닥으로 이렇게 넓게 단단하게 만들어 두고 거기다가 널어서 말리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African bed라고 부르는, 어, 우리가 바닥에서 이만큼 테이블을 띄워서 거기다가 망을 이렇게 씌워둬요. 그럼 그 망 위에다가 커피 체리를 이렇게 올려서 말리면 위아래로 통풍이 되기 때문에 좀 더 잘 마르겠죠. 그렇게 African bed라고 부르는데 African bed에서 말리기도 합니다. 어떻게든 어, 자연적인 햇빛과 자연적인 바람을 통해서 말리는 게 내추럴 가공이에요. 그렇게 해서 말리고 나서 이 껍질이 좀 딱딱해지면 그걸 털어서 안에 있는 씨앗을 빼냅니다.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과육도 말랐고 껍질도 말랐고 그 안에 있는 parchment라는 단단한 껍질까지 같이 탁 갈라져서 이렇게 벗겨낼 수 있거든요. 그 상태에서 커피를 보관했다가 커피를 주문하시는 분들에게 팔게 되겠죠. 그게 내추럴 가공입니다. 그 다음 washed 가공이라는 게 있는데, washed는 말 그대로 물로 씻는다라는 뜻이에요. 어, 아까 보셨던 요 그림에서 기계를 이용해서 여기 껍질을 까요. 껍질을 확 벗겨냅니다. 그런데 이 과육 부분, 과육 부분, 뭐 점액질이라고도 부르고 뭐 mucilage라고도 하는데, 여기 요 점액질 부분은 깔끔하게 잘 벗겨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물에다 녹여서 벗겨내요. 어, 물로 막 박박박 씻는 건 아니고 커다란 목욕탕 같이 생긴 그 수조가 있습니다. 수조에다가 이 커피콩들을 다 이렇게 담궈요. 담근 다음에 거기다가 일종의 이제 효소들을 약간씩 풀면 그 효소가 물에 녹아서 이 점액질, 과육 부분을 분해시켜요. 요거를 어, 발효라고도 얘기하고 사실은 뭐 효소작용인데 발효 fermentation tank라고 부르거든요. 그 수조 자체를. 그래서 발효한다 뭐 이런 얘기도 합니다. 그 과정에서 이렇게 물을 갈아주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이제 물을 그냥 한 번만 해서 마무리하기도 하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점액질이 떨어져 나가면 그 parchment 상태의 콩이 남게 돼요.
Parchment, 아까 말씀드렸죠. 씨를 둘러싸고 있는 아주 되게 단단한 껍질인데 요렇게 생겼어요. 초점이 잘 안 잡히네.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어? 딱 커피콩처럼 생겼는데 사실 요거 안에 커피콩이 들어가 있어요. 껍질을 이렇게 벗기면, 이렇게 벗기면 이제 우리가 아는 커피콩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겁니다. 네, 요렇게. 그래서 washed 가공을 하면 바깥에 있던 과육 부분이 씻겨져 나가고 parchment 상태로 이렇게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 parchment 상태로 된 거를 젖어 있잖아요. 젖어 있는 것을 patio에다가 말려서 이렇게 건조시키게 됩니다. 건조시켜서 이렇게 parchment 상태로 보관을 해요. 보관을 해서 나중에 뭐 수입하시는 분들이 주문을 하면 탈곡기를 이용해서 이 parchment 벗깁니다. 벗겨서 우리가 꼭 쌀을 볍씨 상태로 보관했다가 나중에 도정을 한다라고 하잖아요. 그런 개념으로 이 parchment를 벗겨서 어 이렇게 팔게 되죠. 그러면 왜 이런 가공 방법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냐? 일단 가공되는 방식에 따라서 동일한 커피라고 하더라도 맛의 변화를 주게 됩니다. 내추럴 가공은 있는 그대로 말려서 털어낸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과육 부분에 있던 그 단맛, 과일의 과육 부분, 커피 체리의 그 단맛이 그대로 말라 들어가면서 이러한 parchment를 통과해서 커피 내부에 흡착이 됩니다. 스며든다는 얘기죠. 스며들어서 껍질을 까고 나더라도 이 커피 콩 자체에 그 과육이 가지고 있던 어떤 향미의 성분이나 풍미가 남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커피를 마셨을 때 어떤 과일 향이나 꽃향기 같은 어떤 이런 달콤한 향기가 주로 나는 커피들을 보면 대부분 내추럴 커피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게 좋은 맛과 향을 커피 체리의 어떤 느낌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커피가 내추럴 커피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단점도 물론 있습니다. 왜냐하면 커피 콩들의 크기가 약간씩 다르기 때문에 이게 마르는 시간이 좀 달라요. 그런데 작업을 할 때는 우리가 한꺼번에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약간 좀 덜 마른 애들도 좀 나올 수 있고, 어떤 애는 너무 많이 이렇게 말라 들어가서 이 마르는 과정 속에서도 이게 발효가 되거든요. 과육 부분이 열매를 땄기 때문에 우리 과일을 오래 따서 놔두면 과일이 약간 상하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커피체리도 약간 발효가 되면서 과발효된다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런 느낌들은 커피에게 좀 우리가 마셨을 때 안 좋은 느낌이 올라와요. 약간 음, 메주 뜬내 같은 것도 좀 나고, 이 된장 냄새 비슷한 어떤 과발효된 냄새들이 좀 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품질이 일정하게 유지하기는 약간 쉽지 않아요. 그래서 내추럴 커피라고 해서 무조건 향과 맛이 좋다라고 이해하시면 안 되고, 내추럴 가공을 하는 대표적인 국가 두 군데가 에티오피아와 브라질이 있습니다. 네, 에티오피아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커피의 좋은 향과 맛을 내기 위해서 African bed, 이게 에티오피아에서 많이 쓰기 때문에 이름이 African bed인 거거든요. 공중에 띄워서 바닥에 닿지 않게 커피를 널어서 말리는 이런 베드에서 많이 말리고요. 브라질 같은 경우는 약간 좀 그 목적이 다른데, 워낙 생산량이 많다 보니까 어, 세계 일 등의 아라비카 커피 생산국이다 보니 어, 그 많은 양을 일일이 워싱 스테이션, 그 수조에 넣어서 워싱을 한다거나 이러기가 좀 어려운 거죠. 그래서 넓은 땅에 넓게 단순한 작업을 위해서 이렇게 내추럴 가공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좀 작업 과정이 좀 단순하죠. 말려서 벗겨내는 거니까요. 이렇게 내추럴 가공을 하는 이유는 어, 국가마다 약간 다른데 전반적으로 이런 느낌이 있다. 그리고 로스팅 했을 때도 이 커피 자체의 어떤 당분 성분들이 어, 커피 체리에 이렇게 스며들어 있기 때문에 내추럴 커피들은 동일하게 로스팅 했을 때도 색깔이 약간 어둡게 나와요. 특히 센터 컷, 이 생두의 요 가운데, 요 커피콩 가운데, 아유, 네, 이 센터 컷 부분에 좀 까맣게 탄다거나 색깔이 진하게 나온다거나 이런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이 과육 부분에 당분 성분들이 좀 흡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washed 가공의 경우는 일단 내추럴 커피의 반대 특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품질 자체에 대해서는 내추럴 커피보다 상당히 좀 균일한 면이 있어요. 왜냐하면 욕조에 커피를 빠뜨리는 순간 이 커피들이 뜨고 가라앉고 하거든요. 덜 익은 건 뜨고 다 익은 건 가라앉고, 이런 식으로 음, 커피들이 일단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좀 덜 익은 콩들을 걸러내기가 좀 쉬워요. 그리고 껍질을 벗긴 상태에서 수조 안에서 발효가 되는 그 과정 동안 성분 교환이 좀 일어납니다. 콩, 저콩, 저콩 여러 콩들의 성분들이 물에 녹아 나오면서 같이 그 물에서 이렇게 먹어 들어가는, 그래서 약간 균일한 품질을 가진 커피를 만들 수 있다가 워싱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커피의 맛의 특징으로는 이 점액질이 녹아 나오면서 효소에 의해서 분해가 되는데, 이럴 때 엄청나게 산도가 올라가요. 물 자체의 산도가 거의 식초만큼은 아닌데 아무튼 피에이치 한 이, 삼 정도 수준의 이렇게 산도가 올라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산의 특징이 또 생두에 또 배어들어요. 그래서 washed 커피들은 되게 맑고 깨끗한 산미들을 가진 커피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물론 이 washed 가공의 그 물의 산도 때문에 환경오염이라는 문제도 좀 있기는 해요. 왜냐하면 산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이런 물을 그냥 무단으로 강이나 이런 데 방류하면 그 수상, 네, 환경에 상당히 나쁜 영향을 주죠. 요즘에 그래서 약간 이 washed 가공에 대한 말들도 좀 많이 있는 편이에요. 네, 이렇게 동일한 균일한 품질과 약간 맑은 산미, 깨끗한 산미를 가질 수 있는 것이 washed 커피의 특징이죠. 대신 내추럴 커피가 가진 아주 복합적인, 아주 컴플렉스한 어떤 그런 향미나 풍미는 확실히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두 가지 가공 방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이 외에도 아주 다양한 가공 방법들이 있는데 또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제가 일, 이 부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